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불법 비리를 폭로하여 공익 제보자가 되었던 의로운 인물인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의 사주를 보겠습니다. 사주는 을묘년 계미월 갑신일 무진시에 해당합니다. 이 사주는 미월 신일에 태어난 갑목이기 때문에 사주가 지나치게 난하고 좋아요, 즉 따뜻하고 마르기 때문에 수가 절실히 필요한, 즉 조후가 필요한 사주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계수가 이 사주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고, 일지신금은 계수를 도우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는 무토가 있어 궁급쟁계가 되기 쉬운 것입니다. 특히 재성을 생해주는 식상이 이 사주에는 없기 때문에 목이 강해지는 운이나 무기토가 들어오는 운에는 손재, 탈재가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연지에는 묘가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격이 예민하고 매우 섬세합니다. 또한 삶의 이동과 변화가 많은 것입니다. 이처럼 연지에 육해살이 임하고 있으면 우울하고 침울해지기 쉬운 것입니다. 또한 은근히 겁이 앞서기도 하는 것입니다. 다만 묘는 갑의 겁재에 해당하기 때문에 투쟁성이 좋고 파이팅 기질이 넘친다는 것입니다. 또한 상대에 대한 경계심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간에 을목이 있기 때문에 환경 적응 능력이 좋으며 말이 청산유수라는 것입니다. 을은 갑의 겁재에 해당하기 때문에 역시 투쟁성이 좋고 파이팅 기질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의를 보고 정의감에 불타 공익 제보를 한 것으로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불평불만을 터뜨릴 수 있지만 공익 제보는 용기와 투쟁성이 없으면 어려운 것입니다. 특히 연지묘는 월지의 미를 당겨오기 때문에 국가적 차원에서 가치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월간에는 계수가 있어 수식목을 함으로 목의 기운이 더 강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계수는 갑목의 정인에 해당하기 때문에 수용성이 좋고 제도권 공부에 집중이 가능한 것입니다. 계수는 친화력이 좋고 싫은 티를 안 낸다는 것입니다. 또한 임기응변도 좋고 언변도 출중한 것입니다. 월지의 미는 서로 엮여 무리로 움직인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유순하지만 자존심이 강하고 또한 미토는 묘에서 보면은 화개살에 해당하기 때문에 가림막으로 나무를 덮어버린 형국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칫하면은 혼자 남게 되고 컴플렉스에 빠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미토는 갑의 정재에 해당하기 때문에 소유욕과 집착이 강한 것입니다. 그리고 돈계산도 빠르고 원칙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미월은 정화가 계절을 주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화는 정밀성과 특수성을 띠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적 없는 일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화는 갑목의 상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학다식하지만 하극상의 기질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유로운 영혼인 것입니다. 특히 상관은 입짓이 좋은 것입니다. 즉 말로 먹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직에서 발생한 불법 비리 특혜를 폭로하게 되고 유튜브로 왕성한 활동도 가능한 것입니다. 월령이 정화이면서 총기까지 얻었기 때문에 기술 기회에 뛰어난 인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월령 정화에 생긴 을묘가 있어 천부적인 재능을 잘 구비하고 있다는 것이고, 정화가 지지로 신금을 만났기 때문에 후천적으로 노력을 하면 한 분야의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일지 신금이 있어 사회성이 좋은 것입니다. 즉 단체 조직 생활을 잘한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국가공직에 종사하였던 것입니다. 특히 신은 중앙지향적이고 센터지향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와대에 근무하였던 것입니다. 일지 신은 연지묘의 겁살에 해당하기 때문에 서로 뺏고 빼앗기는 치열한 상황에 노출되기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수사관으로 범죄 현장을 많이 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갑신일주는 동주절이기 때문에 저항력과 면역력이 결핍 등으로 대박 아니면 쪽박을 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신은 갑목의 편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틀 안에서 명령에 복종하는 데 능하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생사 여탈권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갑신일주는 자존심이 강하고 황소고집이라는 것입니다. 항상 환경의 변화를 꾀하기 위해 바위 위에 홀로 선 고독한 나무의 형국이 되는 것입니다. 갑신일주의 지장간을 보면은 신중에는 무임경이 있는 것입니다. 경과 임이 있기 때문에 살인상생이 되는 구조인 것입니다. 따라서 직장인의 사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특히 공직에 잘 어울린다는 것입니다. 식상이 없는 사주이기 때문에 식상생재가 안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업을 해서는 안 되는 사주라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식상이 없으면서 겁재가 있기 때문에 궁급쟁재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손재탈재로 돈이 되지 않는 사주라는 것입니다. 특히 2023년 계묘년에는 무계합으로 인하여 무토재와 계수 명예가 동시에 날아가는 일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청장에서 물러나는 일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대운이 더욱 손재와 탈재를 부채질하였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운로를 보면은 현재는 기묘대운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묘대운 끝자락에서 무인대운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묘운에는 묘미합으로 대운의 기토재가 궁급쟁재로 날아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즉 손재탈재가 대운에서 예정되었던 것이 계묘년에 터지고 만 것입니다. 이러한 조짐은 사주 원국에서 이미 암시되었던 것입니다. 2024년 갑진년이 되면은 궁급쟁재의 덫에서 벗어나기 어려운 것입니다. 대운 또한 무인이기 때문에 원국과 대운이 천충지충 하는 것입니다. 즉 반음살이 동하기 때문에 일이 틀어지고 꼬인다는 것입니다. 즉 관재구슬도 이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대운에 무토가 임하면은 군비쟁재의 발생으로 경제적 어려움이 이어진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간이 갑인 것입니다.
갑은 땅을 뚫고 솟아오르는 에너지인 것입니다. 일간이 갑이기 때문에 앞에 나서는 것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갑일간의 총기는 계자와 병정서오가 해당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월간에 계수가 있기 때문에 머리가 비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운을 만나지 못해 타고난 총기를 다 발휘하지 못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갑신일주는 동주절이기 때문에 저항력과 면역력이 결핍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절처봉생으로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운이기 때문에 대박 아니면 쪽박이 되는 것입니다. 갑신일주이면 운미가 공망이기 때문에 아랫사람에게 배신당하고 윗사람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에 무토는 개척되지 않은 땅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과묵하고 고정하고 표현이 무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토는 편재에 해당하기 때문에 호탕하고 사람도 잘 다루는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것과 재미있는 것을 노년에는 찾아다닌다는 것입니다. 시지에 신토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본다는 것입니다. 특히 윗사람에게는 아첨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신은 반안살에 해당하기 때문에 임기응변에 능하고 전문성이 좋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편재가 강하기 때문에 노후에는 몰래한 사랑이나 남들이 모르는 취미 활동을 즐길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인생지사 세웅지마이고 사필귀정 인과응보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매주 토요일 2시부터 2시간 무료 강의를 실시합니다. 수강을 희망하시는 분은 연락을 바랍니다.